2000년 1월 26일생, 본명은 이수피아라고 한다. 수피아는 순 우리말로 뜻은 숲의 요정이라고 한다. 키는 156.7, MBTI는 INTP라고 한다. 아프리카TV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BJ라고 한다. 주 컨텐츠는 게임 방송이라고 한다. 종합 게임 중에서도 배틀그라운드, 서든어택, 롤이 주 게임이며 킴성태와 멸망전 참여 후 인지도가 올라갔다고 한다. 방송 활동을 노캠으로 하고 있다고 한다. 자신의 외모에 자신이 없는 것보다는 누군가 나에 대해 평가하는 자체가 싫다고 한다. 내가 캠을 키고 방송하는데 건빵들이 와가지고 평가질하면 너무 끔찍해 라는 말을 했다고 한다. 별명이 돈똑피라고 한다. 당연히 돈을 벌려고 방송하는 건 맞지만 별풍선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한다. 심지어 별풍선 6, 9개가 들어오면
う、すごい。
이렇다고 한다. 목소리가 상당히 이쁘다고 한다. 그리고 뛰어난 예능감, 심지어 배그, 서든어택은 상당한 실력자라고 한다. 그래서 노캠이라는 약점을 커버했다고 한다. 여자 BJ 중에서는 최상위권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오도 수행에 최적화된 플레이어라고 평가받고 있다고 한다. 시청자들의 미션 성공률도 상당히 높다고 한다. 미라지 클랜에 속했을 정도로 상당한 실력자라고 한다. 현재는 킴성태 클랜에 소속, 기분전환용으로 플레이한다고 한다. 롤 BJ들과도 친해지다 보니 종종 DV로 다인큐를 한다고 한다. 현재는 준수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한다. 벌레를 상당히 싫어한다고 한다. 벌레가 나타나면 이런다고 한다. BJ 벤츠와 실친이라고 한다. 아, 그 벤츠가 아니라고 한다. 결국 2022년 3월 25일 첫 캠방송을 했다고 한다. 얼굴 공개 후 4천만원 이상의 후원을 받았다고 한다. 우리가 상상한 그 모습 그대로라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